이천십사 년 사월 구일 수요일 오후 세 시 본관 육 층 국제회의실에서 선문비트교육센터 제이십육 기 고급과정 수료식이 있었습니다. 선문대학교 비트교육센터가 주최 주관하고 선문대학교 글로컬 아이티 융복합기술센터와 비트스쿨이 후원한 이번 행사는 귀빈으로 선문대학교 황선조 총장, 조영정 비트회장, 글로컬 아이티 융복합기술센터장, 컴퓨터공학과 교수와 정보통신공학과 교수가 참석하였고 선문비트 수강생 약 육십 명의 학생들이 함께했습니다. 선문비트 교육과정은 아이티 전문가 과정으로 소수 정예로 진행되는 상위 일 퍼센트 아이티 전문 프로그래머 교육과정입니다. 선문대학교와 주식회사 비트컴퓨터 비트교육센터가 정부의 아이티 육성 정책에 부응하고 지식정보화 시대에 필요한 국가적인 아이티 전문가를 양성하기 위해 실시한 이 아이티 분야 특성화 교육은 수료 시 오십만 원의 장학금이 지급되며 고급과정 이수 시 비트 소프트웨어 프로젝트 이 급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게 됩니다. 행사는 개회 선언을 시작으로 국민의례, 내빈 소개와 상장 및 수료증 수여, 이어서 황선조 총장의 축사와 주식회사 비트컴퓨터 대표이사의 격려사 순으로 진행되었고 학생들의 소감문 발표를 끝으로 행사를 마무리하였습니다.
우선 되게 시원섭섭합니다. 한 고급 과정만 말하면은 육 개월이고 단기부터 말하면 일 년가량을 되게 고생하면서 수료하게 되었는데요. 우선 이렇게 끝나, 막상 끝나다 보니까 아쉬운 점도 되게 많고 한데 제가 이 상을 받을 줄은 또 몰랐어요. 뭐 노력한 고생 끝에 결과물이라고 생각하고요. 뭐 다른 분들도 많이 열심히 하셨는데 제가 그냥 대표를 해서 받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영광이고요. 그, 다 같이 노력했는데 제가 이렇게 받게 돼서 다른 사람한테 미안하기도 하고 또 많은 도움을 준 사람들이 있어서 이렇게 받게 됐다고 생각합니다.
이십칠 기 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 있, 있으시면 해주세요.
음, 단기반 때 하셨던 것보다 조금만 더 열심히 하시고 이제 곧 끝나가니까 육 개월이란 기간이 길게 보여도 인생을 통틀어 보자면 굉장히 짧은 기간이니까 그때 조금만 더 고생하시고 프로젝트 주제를 정말 빨리 정하셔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선문비트교육센터에서 십 개월간의 고급 교육 과정을 이수한 제이십육 기 수강생들의 수료를 진심으로 축하하고 앞으로 선문비트교육 수료생으로서의 자긍심과 자신감을 갖고 앞으로의 일을 잘 해나가기 바랍니다. 이상 선문위클리뉴스 윤지연 기자였습니다.